아니구나. <laughs> 이거구나. 안녕하세요, 한살림 조합원 여러분, 과일 파는 남자 제임스입니다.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도 되는 건가요? 9월이라니요. 날씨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고 이제 다음 주면 곧 한가위 명절도 다가오네요. 올 한가위는 지금 한살림 뉴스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풍성하게, 뜻깊게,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도 알찬 소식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 달 한살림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9월 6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네, 아마 한살림 조합원 분들은 다 아실 그날, 바로 자원순환의 날입니다. 환경부와 한국폐기물협회 공동으로 매년 9월 6일을 지구환경보호와 자원재활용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제정한 날인데요. 한살림은 이 날을 맞이해 정말 자랑스러운 한살림의 재사용병 운동 9월 한 달 동안은 더 많은 조합원님이 참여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살림 포인트를 2배 적립해 드립니다. 저희 병 뚜껑에 재사용병 표기가 있는 유리병은 다 사용하고 난 뒤 씻어서 매장이나 공급을 통해 반납하시면 장보실 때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살림포인트 50포인트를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재사용병은 다시 세척기계로 꼼꼼하게 씻어서 생산지에서 물품 포장에 사용하는데요. 현재 정부가 운영하는 빈용기 보증금제에 포함되지 않는 품목 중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용기를 회수하고 세척해서 재사용하는 곳은 전국에서 한살림이 유일합니다. 주변 조합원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시고요. 아직 재사용병 운동에 참여해보지 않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참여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자원순환의 달을 맞아 9월 19일 월요일부터 25일 일요일까지 자원순환운동 기획전이 열립니다. 자원순환 관련 물품 11종 가격 인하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우유갑으로 만든 숲사랑 휴지와 재사용병에 담긴 배농축액, 포도잼, 산골된장, 양념고추장 등 다양한 물품을 살펴보시고 이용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살림 온라인 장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원순환의 달을 맞아 한 가지 더 재밌게 색칠놀이하며 지구지킴이 약속도 함께 할 수 있는 지구와 나 색칠놀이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색칠놀이를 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 뒷면에 지구를 위한 약속을 하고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곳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세트에 500원입니다. 판매 수익금은 전액 한살림재단에 기부해 기후위기 관련 활동에 사용합니다. 아이와 함께 기후위기 대화를 나누며 색칠놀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이 아기자기 예뻐서 우리 아이들이 무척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온라인 장보기에서 이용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살림 물품 공급받으시면서 한 권씩 꼭 이용해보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아마 이 뉴스 보신 분들은 이미 다 보셨을 영상이겠지만 뉴스를 통해 한 번 더 소개합니다. 먼저 8월 중순에 공개한 나의 이름은 한살림 생산자 임대봉 생산자 편 보셨나요? 생산자님의 발랄한 모습에 절로 웃음이 나는 그런 영상인데요. 부안 산들바다 공동체에서 옥수수, 미니 단호박, 작두콩, 수세미, 무, 배추 등을 농사짓는 임대봉 생산자의 이야기 꼭 만나보시고요. 이번 달에 만날 생산자도 기대해주세요. 이번 달에는 저도 잘 아는 포도 생산자님 정규송 생산자님을 만나고 왔다고 합니다. 거창에서 부모님과 함께 농사짓는 생산자님, 9월 16일에 영상이 공개된다고 하니 꼭 챙겨서 봐주세요. 그리고 8월 26일에 유튜브 겨울서점 채널의 주인인 김겨울 작가님과의 인터뷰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북튜버로 함께 읽으면 좋을 기후위기 관련 책을 소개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연대하며 기후위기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 이유도 이야기해 주셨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챙겨서 봐주세요. 다음은 새로 나온 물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밀 어린이 카레를 소개해 드립니다. 물품명 그대로 아이들을 위한 카레로 향이 순하고 맛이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특히 카레의 핵심 원재료인 강황가루는 한살림 생산지에서 생산한 울금으로 여기에 무농약 밀가루, 국산 단호박 가루, 국산 고구마 가루 등 꼼꼼하게 고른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한 봉 기준으로 영유아 기준 3에서 4인분 용량인 80g을 담았고요. 36개월 이상부터 먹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 입맛에 딱 맞는 특별한 카레 80g을 담아 3,000원입니다. 다음으로 9월 19일부터 공급하는 순한 된장을 소개해드립니다. 2년 숙성한 한식 된장에 삶은 콩을 넣은 후 2개월 더 냉장 숙성한 된장으로 염분을 낮췄습니다. 입자가 곱고 짜지 않기 때문에 오이나 고추를 바로 찍어 드시거나 나물무침 같은 요리에 활용하면 참 좋습니다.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기 좋은 된장이라고 하네요. 450g을 담아 10,800원이고요. 2년 숙성한 된장의 물량이 한정적이어서 첫 물량은 많지 않으나 매년 늘려갈 계획입니다. 다음 물품 소식입니다. 바로 카레 닭가슴살 주먹밥인데요. 주먹밥 속에 카레, 닭가슴살, 양파 등으로 만든 소를 넣어 영양과 맛, 간편함까지 챙긴 물품입니다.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거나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100g짜리 주먹밥 4개를 담아 6,800원입니다. 다음으로 자연 그대로 메이크업 리무버를 새롭게 공급합니다. 메이크업 리무버는 눈가와 입가에 사용하는 물품인 만큼 좀 더 순하고 건강한 성분으로 개발한 물품입니다. 자극을 최소화하고 민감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전체 구성 원료의 95% 이상을 천연유래 원료로 만들었습니다. 충분히 흔들어서 화장솜에 묻혀 사용하세요. 100ml에 10,300원입니다.
그리고 한살림에서 새롭게 공급하는 반려묘를 위한 간식, 짜먹는 치킨과 짜먹는 연어를 소개합니다. 고양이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와 유산균을 넣어 파우치에 담았습니다. 간편하게 급여할 수 있고 기호성도 참 좋습니다. 보통 이런 간식류에 사용하는 원물은 짜투리를 모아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짜먹는 치킨과 짜먹는 연어는 통살 원물 그대로 사용합니다. 각각 10g씩 7개가 들어있고요. 짜먹는 치킨은 5,500원, 짜먹는 연어는 6,200원입니다. 다음은 제철 물품 소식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준비하신다고 정신이 없으실 텐데요. 우선 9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중생사과, 홍로와 아리수가 공급됩니다. 달콤한 홍로와 새콤달콤한 아리수 비교해서 꼭 드셔보세요. 색다른 경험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배는 9월 초 원앙부터 황금배, 화산배가 줄줄이 공급됩니다. 매번 드시는 신고 대신에 조중생배도 꼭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포도는 드디어 9월부터 샤인머스켓 공급이 시작됩니다. 지난 한살림 뉴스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한살림 샤인머스켓에는 씨가 있으니 드실 때 꼭 주의해서 드세요. 한살림 샤인머스켓에 왜 씨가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클릭해서 보세요. 이 외에도 만생종 복숭아, 추이자두도 공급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우선 시기별로 말씀드리면 8월은 조생, 9에서 10월은 중생, 11월부터 만생 공급을 진행합니다. 조생사과는 썸머킹, 시나노레드, 아오리 순서로 공급하고 중생은 9월 초 홍로, 아리수, 10월 초 시나노스위트, 10월 중순 감홍, 홍옥, 시나노골드, 양광을 공급합니다. 만생은 사과 중에 가장 유명한 부사과 10월 말 이후부터 이듬해 6월까지 공급됩니다. 맛이라는 게 개인별로 선호도도 참 다르고 당도, 식감, 산도, 과즙 등 다양한 요인들의 결합체인데 담당자인 개인적인 기준으로 당도, 산도, 경도, 과즙의 양, 저장성을 각각 5점 만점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사과 담당자로 제가 가장 선호하는 품종은 세 가지인데요. 감홍과 아리수, 시나노 골드입니다. 조합원님들, 이 사과는 놓치지 말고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살림 사과는 사과의 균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석회 보르도액을 사용합니다. 사과 껍질에 하얀 것들이 그 석회 보르도액인데요. 석회는 다른 말로 칼슘입니다. 칼슘은 고온과 직사광선에서 열매를 보호하고 과실에 충분한 칼슘을 공급해서 단단하고 아삭한 사과를 만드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로 인해 농약 방제를 줄일 수 있고 단단해지기 때문에 사과의 저장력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얀 가루는 탄산칼슘 가루로 미국 식품의약국 FDA 인증을 받은 식품 첨가용 칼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탄산칼슘은 산도 조절제, 영양 강화제, 우유 첨가제, 초콜릿 첨가제 등 여러 식품에 다양하게 활용하는 만큼 안전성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껍질째 드시기 불편하다면 마른 헝겊으로 한번 닦은 뒤에 식초 한 방울을 떨어뜨린 물로 씻어서 드시면 깨끗하게 마음 놓고 드실 수 있습니다. 한살림 사과하면 우선 건강하게 기른 사과라고 다들 잘 알고 계시니까 이번에는 그런 이야기를 넘어서 한살림 농업이 얼마나 친환경적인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한살림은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풀을 키우면서 작물을 함께 키웁니다. 이 풀이 광합성을 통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머금게 되고 이 풀이 다시 토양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토양 내 탄소 고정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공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뿐만 아니라 풀이 토양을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어 올해와 같이 비가 많이 내릴 때도 토양 유실이 줄어듭니다. 또한 무분별하게 비료를 사용하는 대신 유기물과 퇴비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인산염, 인산질 등 수질 문제를 일으키는 물질을 거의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무분별하게 농약을 사용하지 않으니 토양과 사과가 자라는 과수원의 생태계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사과뿐 아니라 모든 한살림 농사가 그렇습니다. 나와 생산지의 건강과 안전뿐만 아니라 다양한 환경과 생태계를 지키는 한살림 사과. 한살림 사과 드시면서 아, 내가 우리 땅과 생명을 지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달 한살림 뉴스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나들이 하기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풍성하고 정다운 한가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